이런 풍기 지역의 명성을 이어 산삼으로 블루오션을 개척하고 있는 생명공학 벤처기업이 있어 찾아가 봤다. 이곳 공장 내부엔 생물 반응기라 불리는 20톤짜리 탱크가 18대, 모두 360톤 규모의 생물 반응기가 대량으로 산삼을 배양 중이다. 산삼 복제와 배양을 위해 투입된 생물 반응기만 모두 200억 원이 투입됐다고 한다. 과연 이렇게 많은 투자를 할 만큼 산업적 가치가 높은 것일까?
그러면 그렇게 많은 돈을 투입해서 생물 반응기를 만들었는데 거기서 만약에 부가가 없는 콩나물을 복제한다 이렇게 되면 사실은 수익성이 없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생물 반응기를 이용해서 복제해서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부가가 높은 걸 하자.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채택했는 게 산삼이었고, 그래서 산삼을 갖다가 복제해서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회사가 산삼의 대중화를 선도할 수 있었던 이유는 산삼 배양근의 대량 생산이 가능했기 때문이다. 이들 연구원은 산삼 배양을 위해 전국에서 성분이 가장 우수한 산삼을 구입해 지표 성분 분석을 거치고 그중에서 성분과 함량이 뛰어난 산삼을 복제하는 데 성공했다. 국내 최초로 천연물 의약품 및 고기능성 식품 소재로 사용되는 진세노사이드를 순도 99.9%로 분리, 정제하는 데 성공한 것이다.
국화가 한 폭이 있을 때 국화를 갖다가 교배를 하면은 두 개의 어떤 그게 부친하고 모친 게 영향을 반반 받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빨간색 국화하고 흰색 국화를 교배시키면은 <clears throat> 빨간색도 나올 수도 있고 분홍색도 나올 수 있고 흰색도 나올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빨간색 국화를 갖다가 잘라서 땅에 심으면은 우리가 이제 삽목이라 그러는데 100% 빨간색하고 똑같은 것만 나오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삽목을 했을 때는 일정한 사이즈가 돼야지 그 사이즈 속에 있는 영양분을 이용해서 뿌리도 만들어내고 줄기도 만들어냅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얘들이 클 수가 있죠. 근데 이 조직이 너무 작아져 버리면은 뿌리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가지고 뿌리를 갖다가 만들기 전에 죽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국화 같은 걸 우리가 복제를 할 때는 보면 일정한 크기의 줄기를 잘라가지고 삽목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생물 반응기 같은 경우는 생물 반응기 속에 어떤 성분이 들어있나 하면은 식물이 살 수 있는 그런 영양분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조직이 아주 작은 세포가 몇 개가 있더라도 걔들은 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야외에 있는 어떤 개체가 있으면은 처음에는 그 개체 중에서 균이 없는 조직을 무균적으로 빼내서 그걸 갖다 일단 이제 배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배양해서 산삼 같은 경우는 우리가 뿌리를 쓰거든요. 뿌리가 어느 정도 크고 나면은 그 뿌리를 갖다가 또 무균 상태에서 믹서기로 갈아버리면 작은 세포로 나눠집니다. 그 세포로 나눠진 걸 갖다가 생물 반응기 속에 넣고 배양액을 넣으면은 그 세포 하나하나가 뿌리가 만들어내는 어떤 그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20톤짜리 생물 반응기를 배양하는데 세포는 한 주먹 정도 있으면은 한 2달 정도 배양 후에는 20톤짜리 탱크에 가득 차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산삼 뿌리에서 배양한 산삼세포다. 산삼세포는 증식 과정을 거쳐 끊임없이 복제된다. 이때 중요한 것은 산삼의 주요 성분인 사포닌 개체가 균이 없는 무균 조직으로 증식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기계를 통해 대량 생산되는 산삼의 효능은 동일할까? 생물 반응기의 장점은 무엇일까?
생물 반응기는 사실은 보면은 어떻게 보면 농사 짓는 거에 한 방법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땅에 농사 지을 수도 있고 비닐하우스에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수경 재배할 수도 있고 그리고 탱크를 이용해서 재배가 가능합니다. 가는데 돈을 많이 들여가지고 그 생물 반응기를 만들어서 배양한다 하는 거는 기존의 땅에 재배하는 것보다는 장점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우리나라 자동차가 2천만 대가 넘잖아요. 그러면 자동차에서 나오는 배기가스 중에서 중금속이 되게 많습니다. 그럼 중금속이 땅에 다 떨어진다 했을 때 땅에서 캐왔을 때는 작물 자체가 그 중금속을 어느 정도 흡수할 수 있는, 그렇게 중금속을 갖다 우리가 먹을 수도 있죠, 그죠? 식물을 통해서. 그리고 노지에서 우리가 재배를 했을 때는 그 병원균 같은 게 들어오면 항상 농약을 뿌려야 됩니다. 자, 그런데 생물 반응기는 100% 무균 상태에서 키우기 때문에 중금속도 안으로 안 들어가고 농약도 줄 필요가 없으니까 그런 면에서는 100% 유기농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게 이제 생물 반응기를 이용한 제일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죽어가는 사람을 살린다는 신비의 영약인 산삼. 예부터 천기와 지기를 먹고 자라는 탓에 심마니들조차도 함부로 찾을 수 없었던 신령한 약초다. 그런 산삼을 이제는 야생이 아닌 공장에서 대량으로 생산해 소비자들이 쉽게 만날 수 있게 된 것이다. 그렇다면 품질의 차이는 없는 것일까?
일반 소비자들은 이제 생각했을 때 산에서 우리가 산삼을 캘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이제 배양을 하면 대량으로 배양을 하니까 산에서 나오는 산삼하고 배양에 있는 산삼은 이제 비교를 했을 때 뭔지 모르지만 산에서 나왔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 배양이가 대량 생산하면은 뭐 가격이 조금 산에서 사는 것보다는 싸니까 어떤 메리트가 있겠나 어떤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산삼을 배양했을 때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농약이나 중금속이 전혀 없다 하는 것도 있지만도 또 하나는 탱크 속의 환경을 우리가 계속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5년생, 10년생, 20년, 30년 이런 산삼이 있다 했을 때 조절함에 따라서 10년생이나 20년생, 50년생, 100년생이 가지고 있는 사포닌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론적으로 했는 거하고 실제로 정말 같이 나올 수 있느냐? 그거는 이제 HPLC라는 분석 장치가 있습니다. High Performance Liquid Chromatography. 그래서 이제 고성능 액체 크로마토그래피인데 거기에다가 자연 상태에 있는 1년생, 4년생, 6년생 인삼의 추출물을 빼서 넣으면은 정확하게 1년생은 사포닌 종류가 어떻고 각각의 사포닌이 얼마 나온다 하는 거, 그런 거 다 계산해 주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 외부에서 가지고 왔는 산삼들, 10만이들이 몇 년생 정도 됐다는 그런 걸 갖다가 쭉 갖다 놔놓고 그걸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배양했는 것 중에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온도를 높였다 낮췄다 했을 때 그게 과연 1년생 정도 크는 효과를 줄 수 있느냐, 그렇게 쭉 해보니까 거의 같은 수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배양 환경을 조절함에 따라서 두 달을 배양하지만도 50년, 100년생이 가지고 있는 산삼하고 똑같은 성분을 만들어냈죠.
무엇보다 우수의약품 제조 관리에 철저히 임하고 있는 이곳은 GMP 시스템 공정으로 제품을 만든다. 원료의 입구에서 출구에 이르기까지 품질 관리 전반에 심혈을 쏟고 있는 것이다. 이는 엄격한 공정관리로 제조 공정상 발생할 수 있는 인위적인 착오를 없애고 오염을 최소화시켜 안전한 품질의 의약품을 제조하기 위해서다.
사실 우리가 불과 한 20, 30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는 한의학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한의학 하시는 분들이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약용식물을 이용해서 한약재로 쓰고 이제 그렇게 쭉 했었거든요. 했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대량으로 필요한 어떤 그런 부분도 있고 또 그 가격 어떤 측면이 있다 보니까 중국에서 수입되는 한약재가 되게 많습니다. 근데 중국에서 수입되는 한약재 같은 경우는 우리가 퀄리티를 컨트롤하기 되게 어렵거든요. 예를 들어서 한약에 제일 많이 들어가는 감초조차도 우리가 수입해 가서는 상황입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수입하는 이유는 재배했을 때 그 단가가 중국에서 수입하는 단가에 못 미친다 하는 어떤 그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생물 반응기를 이용해서 그러면 그런 걸 갖다 우리가 재배를 했을 때 첫 번째는 퀄리티가 아주 좋은 걸 생산할 수 있다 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그렇지만도 여전히 이제 그 값비싼 장비를 써가지고 감초를 생산한다 하면은 부가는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럼 감초에서 우리가 쓰는 특정한 성분을 50배, 100배를 높일 수 있는 그 기술을 갖다가 생물 반응기 적용한다 그러면 충분히 우리나라에 있는 약용식물을 갖다가 생물 반응기 생산해서 100% 유기농법 상태로 생산하는 그런 걸 갖다가 공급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쪽으로 가능하지 않겠나 지금 보고 있습니다.